I've been searching all my life for someone just like you. Don't know where I was going and my legs got tired, but thank God my strength is renewed. The way you smile, the mystery keeps me coming back. You're the one for me. They said you know, and you found the one. Now. how to make your heart feel like a glove What it means is love, love, love Everybody, everybody wants to know Everybody, everybody wants to be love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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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verybody, everybody wants to know Everybody, everybody wants to be loved oh, 주세요. 여러분, 행복하다고 반짝반짝! 나이어아세요 앞에 들 결혼 진짜 축하하고 병원에서 어, 나보다 어떻게 보면 어린 사람이 결혼하는 건 너가 처음인데 감회가 새롭다 이렇게 보니까 너가 결혼한 거 보니까 나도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 결혼 축한다 채영아 결혼 축하해 <웃음> 채영아 <웃음> 너무 예쁘다 뭐 결혼해서 잘 살아야 돼 알겠지? 그리고 퇴사하면 안 돼? <laughs> 채영아, 결혼 축하해. 행복해. 채영아, 아들, 딸 하나씩 파이팅! 채영아, <laughs> 너무 예쁘더라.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 하나, 둘, 셋. 축하해. 채영아, 기훈 오빠. 결혼 축하해. 그동안 나 맛있는 거 많이 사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사줘. 안녕. 축하해 이쁜 <laughs> 모습 계속 보여줘 오늘 너무 예쁘더라 기훈이도 축하해 채영이랑 기훈씨 너무 결혼 축하해요 행복하게 잘 살아 채영아 결혼 축하해 이쁘게 잘 살아 결혼 축하해요 어, 결혼 선배로서 내가 더, 더 좋은 말 많이 해주고 싶은데 그거는 나중에 만나서 하고 우리 이렇게 초동. 초등... 고 고등학교 친구들 많이 왔으니까 나중에 한 번씩 더 만나는 걸로 하자. 결혼 축하해. 최영아 잘 살아. 행복해해 최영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안녕 최영아 <laughs> 오늘 둘이 그 손잡고 마주 그 마주보고 하는데 너무 보기 좋더라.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축하하고. 잘 살고 행복해 <laughs> 채영아 결혼 축하하고 기훈이 오빠 또 놀러 갈게요 행복하게 사세요 <laughs> 채영아 긴말 안 한다 <laughs> 행복하게 잘 살아라 어 기훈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 어 행복하게 어 아들 딸두 명만 낳아서 잘 먹고 잘 살아 <laughs> 그리고 저기 행복하고. <laughs> 기훈아 고모부다 오늘 보는데 너무 네가 기특해 보이고 어, 잘 살거라고 믿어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살으렴 어. 기훈아 큰아빠는 아홉번 결혼의 목적인데 너는 오늘 한번만 하고 끝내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laughs> 기훈아 저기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장은할아버지인데 오늘 보니까 늠넘하더라 아무튼 잘 살고 행복하게 하길 바랄게 사랑해 지훈이형 결혼 축하해 지훈이 형 결혼 축하해 어? 재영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재영이 누나 결혼 축하해 기훈이 형 결혼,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사세요 파이팅 잘자 결혼 축하합니다 해봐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일단 백년 가약 맺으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건강한 아이 순풍 순풍 잘 나으시고 화이팅입니다. 예, 선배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저도 여, 열심히 살겠습니다. 응. 건강하십시오. 오빠 결혼 축하하고 언니 너무 이뻐요. 태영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태영아. 아, 결혼 잘해서 잘 살고 어, 너무 해피쓰지 말고 아껴써 사랑해 결혼 축하해 아, 네 기훈 채영 커플 너무 결혼 축하드리고요 아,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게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네 기훈이 형 결혼 축하해 아네 안녕하세요 아버지 어머니 저그 기훈이 친구 태현인데요. 아어 제가 기훈이 10년 동안 봤는데 기훈이 30년 아 30년 30년 동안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기훈이형 나 원영이야 어 채영씨랑 좋은 음. 어, 결혼생활 됐으면 좋겠고 아니 축하해 앞으로도 얼굴 자주 보자 어 기훈아 결혼 축하해 채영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채영아 결혼, <laughs> 결혼, <laughs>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왜 이렇게 빨리했냐. <laughs> 어.. 형 결혼 축하하고 어.. 자주 보겠지만 최대한 덜볼수 있도록 하자. 너무 부럽다. 형 행복하게 살아. 어.. 결혼 일단 축하 드리고요 두분 다. 뭐 <laughs> 저도 이제 한 번밖에 못 봤지만 어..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앞으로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알콩달콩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뻥이 <laughs> 행복하게 잘 살고 그 다음에 기훈이랑 알콩달콩 싸우지 말고 어? 평소 항상 너 주장만 내세우지도 말고 기훈이랑 사이 좋게 행복하게 영원히 잘 살아야 돼 사랑해 딸 공주. 시집 일찍 가도 아빠는 되게 좋은데 응. 응. 서운하지 사... 서운하고 좋고 근잘 <laughs> 응. 살고 응. 너무 엄마가 말한 대로 오빠한테 응. 너무 오빠를 너무 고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응. 응. 싸우지 말고 잘 살아 아빠는 너네 둘이 잘 사는 게 되게 보기 좋을 것 같아 응. 사랑해 채영아 기훈아 결혼 다시 한번 진심 축하하고 둘이 살아가면서 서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져주고 살길 바라고 조금씩 서로 손해보고 살길 바란다 축하한다 채영아 기훈아 너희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이 정말 아, 우리 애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예뻐서 오늘이 너무 최고 기쁜 날 같아 너희들 살아간 날도 항상 기쁘게 살아가고 힘들어도 또 이겨낼 수 있는 그 사랑의 힘으로 음잘 살길 바래 너무너무 축하하고 많이 많이 사랑해 수고 많았고 너무 허무하고 고생했어. 웃지도 못하는데 계속 웃으라고 시켜가지고 어, 고생했고, 하, 빨리 신혼여행 갔으면 좋겠고, 나는 재밌었어. 결혼식 그냥 난잘 웃어지더라고. 어. 그러고 자, 앞으로 행복하게 잘 싸우지 말고 살아보도록 <laughs> 하자. 너만 잘하면 싸울 일 없다. 오케이 오케이. 서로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방금 아, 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laughs> 오빠 오빠도 잘하자. 음. 한번 하자. 신혼여행 잘 갔다 올게. 잘 갔다 올게. <laughs>